네, 안녕하세요. Koochi pok-pok의 꾸빠입니다. 오랜만이네요. 사실 장경인대 통증이 와서 억지로 버티지 않고 과감하게 한 달을 통째로 쉬었습니다. 충분히 쉬고 스트레칭과 재활을 하고 있는데 이제 다시 조심스럽게 복귀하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장경인대 통증을 겪고 season off가 된 라이딩 영상이에요. 다만 오늘의 주제는 복귀하자마자 세운 이번 겨울 훈련 목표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작해 보았습니다. 제 겨울 훈련 목표는 아주 단순해요. 바로 FTP를 3.5점에서 4.0점으로 끌어올리는 거예요. 숫자로 보면 작아 보이지만 체급이 달라지는 저에게는 큰 도전이라 이번 겨울은 제대로 훈련해 보려고 합니다. 단순히 숫자 하나를 올리겠다는 게 아니고 제 체력 그래프 자체를 다음 레벨로 한번 끌어올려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아래와 같은 순서로 짧게 이번 겨울 훈련 목표를 세워보고 여러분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현재 나의 상태와 목표, 그리고 왜 양극화 훈련을 선택했는가, 마지막으로 훈련 스케줄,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저와 같이 겨울 훈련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동기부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지금 제 상태부터 솔직하게 공유 드릴게요. 오랜만에 안장에 올랐을 때 심폐지구력은 그래도 예전과 비슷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고, 하지만 최근 스트라바와 라이덕 데이터를 보면 한 달 쉬었던 영향은 분명하게 나타난다고 생각해요. 같은 파워, 같은 시간으로 타도 심박수가 예전보다 5에서 8bpm 더 빨리 올라가고 한 번 올라가면 떨어지는데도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이게 딱 쉬었다가 복귀했을 때 느껴지는 전형적인 변화 같은데, 지구력 기반은 남아있는데 고강도 내성이랑 그다음에 심박 반응성은 확 떨어진 상태예요. 네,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저의 파워 대비 심박수 효율을 나타내는 그래프예요. 핑크가 작년 그래프고 하늘색이 올해인데 같은 파워를 낼 때 심박 효율이 올해 더 좋아진 것을 보여줍니다. 이렇게 눈으로 제 심박 효율 개선되는 것을 보니까 더 열심히 훈련해야겠다는 동기부여도 막 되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겨울 훈련은 일주일간 훈련 후에 그 전주와 이번 주 그래프를 비교해 보면서 훈련하려고 합니다. 일주일마다 훈련의 결과를 제가 볼 수 있으니까 꾸준히 훈련하는 동기가 될 것 같아서 선택했어요. 그 외에 이런 나머지 데이터들도 참고하면서 제 지속주 능력과 VO2max를 중점으로 훈련해서 FTP 4.0을 위해서 달려보겠습니다. 또 재밌는 건 심폐 및 베이스 지구력은 의외로 잘 버티고 있었고, 그래서 최근 측정한 FatMax는 예전보다 약간 오른 160W 근처에서 나오고 FTP 한 70% 구간에서는 회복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정리하면 심폐 및 베이스는 그나마 유지 중이었지만 고강도, 파워 지속 능력이랑 심박 회복력은 부족한 상태. 그래서 이번 겨울 훈련은 이 두 가지를 확실히 보완하는 걸 목표로 잡았습니다. 4점대 라이더가 되면 남산 4분대도 가능하겠죠.
그래서 이번 겨울 훈련 스케줄을 이렇게 일주일에 4회 훈련으로 구성해 봤습니다. 한 주가 끝나는 일요일 저녁에 다음 주 스케줄을 예상해보고 요일은 지정할 거고요. 일단 Day 1 첫날은 존2 long base로 75분간 타게 될 거고, 아마 월요일이 될 것 같은데 퇴근하고 존2 및 fatmax로 75분 목표로 갑니다. 존2 훈련은 지방산화 효율, fatmax 개선이나 미토콘드리아 기능 향상에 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. 두 번째 날에는 VO2max로 인터벌을 3에서 40분 정도 탈 거고, 4에서 5분 정도 4, 5세트 이렇게 가겠습니다. FTP는 110에서 120% 사이가 될 것 같고요. 겨울 시즌 FTP 상승을 이끄는 핵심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고 즈위프트에서 제공하는 VO2max workout 프로그램을 이용합니다. 최대 산소 섭취량인 VO2max를 깨우는 훈련이에요. 세 번째 날은 존2, 첫 번째랑 같죠. fatmax 60분 정도 타는데 고강도 사이에서 회복하면서 페달링을 정리하는 가벼운 날로 삼았습니다. 네 번째 날은 주말이 될 것 같고 sweet spot이나 VO2max 60분 목표로 합니다. 사실 주말 아침마다 Zwift meetup을 여는데 참가해서 1시간 sweet spot FTP 한 90% 정도로 riding 하거나 Day 2처럼 VO2max로 40분 및 warm-up cool down 20분 이렇게 60분 채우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. 일주일에 총 4회 훈련으로 요약하면 강약강약인데 매일 타기는 어렵고 또 못하는 날도 간혹 있을 테니까 현실적으로 가장 유지 가능한 스케줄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히 저의 겨울 훈련의 목표를 말씀드리는 시간이었어요. 사실 부상으로 쉬었던 시간에 들던 생각은 아, 다시 타도 될까? 또 재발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이 자꾸 올라오던데, 그래서 이번 겨울은 무조건 고통훈련이 아니고 정확한 데이터 기반으로 흔들리지 않는 루틴으로 다시 제 몸을 세팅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과정 자체가 저에게는 또 다른 도전이고 작은 성장의 기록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겨울 동안 목표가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혼자 하면 포기할 수 있지만 같이 하면 끝까지 갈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. 저는 FTP 4.0 라이더를 목표로 겨울 훈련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지금까지 쿠치폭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